제일 간단하게 여러분, 제일 간단하게 제일 맛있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요, 팁을 주자면 많이 넣으면 돼요. 그럼 빵 정말 맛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빵준서를 사랑하시는, 오늘은 당에 대해서, 예, 오늘 설탕. 설탕은 하나의 종류고 당이라는 거는 굉장히 많죠. 당에 대한 부분을 저희가 한번 어, 알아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이야기해야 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당의 박사 보명이,
예? 아, 안녕하세요.
예, 보명입니다. 보명이.
네.
여기 이렇게 앞에 보이는 이렇게 당들이 있습니다. 당들이 당들이 있는데 많죠? 상당히 많은 설탕의, 그러니까 당의 종류를 쓰고 있습니다. 꿀, 트리몰린, 흑설탕, 물엿, 황설탕, 천연당, 분당, 슈가 파우더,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마스코바도
네. 원당입니다.
원당.
예.
예, 설탕은 그 분밀당이랑 함밀당이라고 하는 그 두 가지의 종류로 나뉩니다. 가공할 때. 근데 얘는 함밀당의 종류입니다. 함밀당의 종류. 그래서 말 그대로 사탕수수에서 만든 건데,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정제하면,
말 그대로? 네. 말 그대로 깨끗한 당이라는 거죠.
그렇지, 자당으로 바뀌는 거야.
그렇죠. 제일 건강한.
자당.
네.
얘가 자당이잖아.
제일 건강한 당.
그렇지.
네.
이게 건강하다고?
아니, 아니요. 원당이요.
그래, 이거 이거 건강한 거.
네.
이게 뭐가 건강해? 이게 이거는 이거는 탄수화물 자당 종류의 이거 먹으면 살 이빠이. 그래서 보통 대부분 이제 설탕을 감미제라고 하잖아.
그쵸.
감미제.
달달하니
감미제인데 얘 많이 넣으면 상해 안 상해?
안 상하죠.
그렇지. 설탕 많이 넣으면 안 상하는 거야.
저장성도 길어지고.
그렇지. 그 다음에 설탕 많이 넣으면 일단 빵을 진짜 맛있게 만드는 방법이 뭔 줄 아냐?
어, 어떤 거?
달게 만들면 돼. 제일 간단하게 여러분, 제일 간단하게 제일 맛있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요, 팁을 주자면 설탕 많이 넣으면 돼요. 그럼 빵 정말 맛있습니다.
음.
건강은 <laughs> 난 책임 못 져. 어, 건강은 책임 못 지고. 그게 보면 여기 천연당 있죠. 천연당. 한번 정제해서 천연당. 예, 천연당이 이제 가면 이제 쌍백당이라는 설탕으로 바뀝니다. 예. 그다음에 근데 같은 자당인데 요 제품이랑 요 설탕이랑 고운 설탕이랑 쓰는 방법이 틀려요. 쓰는 방법. 얘는 주로 반죽이라든가 시럽을 끓인다거나 이런 데 주로 많이 넣는 거고, 어.
네.
얘는 이제 위에 토핑, 위에 토핑.
네. 파이 저희 그
어, 그렇지, 그렇지. 뭐 이런 거, 뭐 애플 파이 같은 거. 어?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하얀 설탕 뿌리는 것보다 이렇게 천연당을 뿌리는 게 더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좋은 당도 많이 섭취하면 몸에 안 좋아.
그쵸.
그치? 근데 얘는 더 안 좋아. 하얀 설탕.
아,
안 좋아.
예.
얘도 안 좋아. 얘 그나마 괜찮아. 예, 그나마 괜찮아.
음.
그래서 여러분들 빵 만들 때 대부분 다 이제 이렇게 써요. 이렇게 이런, 이런 당을 쓴단 말이에요. 저는 빵 만들 때도 요런 당이 더 좋아요. 이런 당이. 황설탕 같은 거. 그다음에 또 코코넛 슈가. 얘는 매력 있는 설탕이에요. 얘는 그 당도가 떨어져서 당뇨 환자가 드셔도 괜찮을 정도로 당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분당이라는 게 있고 슈가 파우더가 있습니다. 분당이랑 슈가 파우더. 카메라상으로 보일지 모르겠는데 얘가 더 하얗죠?
네.
얘 조금 탁하지?
네, 좀
예, 그지? 너 이거에 대한 차이가 뭐냐?
이제 분당은 이제 그냥 설탕 입자를 갈은 거고, 이제 슈가 파우더는 여기다 전분을 살짝 섞어놓은 그런 당이랑.
예, 들으셨죠? 슈가 파우더는 설탕 분당을 갈은 거를 덩어리질까봐 분당을 넣어서 섞어 놓은 거예요. 덩어리지기를 방지하기 위해서. 분당은 백 퍼센트 설탕만 갈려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것 중에서 이제 마카롱 같은 거 하시잖아요. 그때는 되도록이면 분당을 사용하셔야 돼요. 슈가 파우더 말고 전분 없는 거. 어, 이거. 어, 머랭 같은 거 올릴 때 분당 좋아요. 분당.
아, 좋죠.
예, 요거보다는 요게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요, 요게 두 가지가 차이가 있어요. 흑설탕. 이 흑설탕은 이 캐러멜화가 된 거지, 그지?
네.
어, 캐러멜화가 돼서 어, 한 건데.
살짝 끈적끈적하죠.
그치, 그치. 아, 트레야. <clears throat> 얘가, 얘는 좋은 게 뭐가 있냐면 보습작용이 좋아.
아.
아이스크림이라든가 뭘 굳지 않게 한다거나, 어, 뭐 스폰지 같은 거나 파운드 케이크 같은 거 집어넣어서 냉동 보관해서 꺼냈을 때 입자가 좀 더 이렇게 좋아.
음.
어, 그러니까 내동성도 갖고 있어.
음.
그래서 아이스크림 같은 데도 들어가면 당의 역할을 똑같이 해. 똑같은 백 그램을 넣어서 당의 역할이라는 게 있어. 제품마다. 설탕보다 얘가 당이 어떻다 그랬어?
감미도가 낮고, 네, 흡수력이 좋고,
낮잖아. 그러니까 빵에 똑같이 백 그램을 넣었으면 어떤 빵이 더 달아?
설탕이 달죠.
달지.
네.
얘를 빵에 잘못 넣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네. 아, 빵이 안 클 것 같습니다.
안 크지는 않아. 안 크지는 않는데 먹이가 부족하니까 크는 시간이 좀 늦어.
네. 네.
근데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 얘는 캐러멜화가 돼야 안 돼?
됩니다.
얘는 안 돼. 전분이잖아.
아.
그래서 빵 칼라가 얘보다 얘가 훨씬 연해.
아. 아.
그래서 여러분 트레할로스를 쓰는 것 때 쓰게 되면 빵의 칼라가 설탕만 사용했을 때보다 연합니다. 같은 온도에 구웠을 때. 예, 그거를 알고 사용하시면 되는데 건강합니다. 대신에. 예, 건강해요.
그다음에 그 자당의 함량이 떨어지기 때문에 살이 좀 덜 쪄요.
주사제 많이.
물엿은 뭐야?
전분을 이제 가수분해, 이게 포도당으로 만드는 과정에서 이제 덱스트린을 첨가해서 이제 끈적끈적한.
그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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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열해서 어, 만들어 놓은 거. 이게 이제 물엿입니다. 말 그대로 이온당. 또 여기서 이제 글루코즈라는 게 저희는 이제 쓰고 있지 않는데 글루코즈라는 게 있습니다. 글루코즈는 초콜릿이나 마카롱 같은 거 할 때 많이 사용합니다. 센터를 사용할 때 이게 음, 오래가.
음, 어, 아, 저장.
오래 간다라는 건 뭐야? 보존성이 더 있어.
아,
어, 그래서 글루코즈는 양산업체에서 많이 써요. 예, 양산업체에서. 그 물엿보다는 글루코즈를 많이 쓰죠. 그러니까 이제 오래 간다라는 게 뭔 뜻인지 알죠? 그래서 말 잘못하면 큰일 나니까. 오래가, 오래가.
아, 아, 그쵸, 그쵸, 그쵸.
어, 꿀! 꿀! 얘는 뭘로 만들어?
벌이 만드는.
그치, 벌이 만들어, 벌. 꿀. 예. 말 그대로 꿀, 요 트리몰린, 요 세 가지 당이 대표적인 보습작용을 하는 당이에요. 예. 그러니까 제품에 넣었을 때 오래 간다라는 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상하지 않게 오래 가느냐, 수분이 있으면서 오래 가느냐, 요 두 가지인데, 아까 내가 오래 간다 그 얘기는 전자, 그래서 뭐, 어, 그래서 꿀, 벌이 만드는 거.
오래 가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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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얘도 마찬가지로 이온당. 주로 어디에 써? 꿀은 향이 있죠.
그쵸.
그래서 함부로 넣으면 그 빵에서 그 빵의 특징이 없어지고 향이 나.
향, 네.
아, 그걸 조심해야 돼.
음,
이 트리몰린은 파운드 케이크라든가 가나슈라든가 어, 또 그 마카롱에 들어가는 크림 같은 거 요런 거에 좀 많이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빵에 사용하면 좋아요. 사람들이 트리몰린을 빵에 사용을 거의 안 하거든요. 근데 트리몰린을 빵에 사용하면 상당히 부드러운 거를 오래 가지고 갈 수 있습니다.
음,
가정이나 회사에서 마찬가지. 특히 식빵. 특히 식빵은 우리가 식빵에 트리몰린 들어가 안 들어가?
저는 반죽이 아니어서 잘 모르겠어요.
야, 얘 잘라.
예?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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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십니까?
야, 얘 잘라. 예, 저희는 식빵에 트리몰린을 넣어서 보습작용을 예, 해서 하고 있습니다. <laughs> 포도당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
예, 포도당은 빵에서 포도당은 이스트가 밀가루에 전분을 분해해서 나오는 게 포도당 일, 포도당 이, 그 다음에 그걸 변환하면 뭐가 돼? 덱스트린.
덱스트린.
네, 덱스트린. 예. 그래서 포도당은 이 지금 이 포도당도 새로 많이 이제 뜨고 있는 재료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저가 저희 같은 경우에는 크림 같은 거 만들 때 포도당 많이 씁니다. 특히 냉장을 요하는 포도당, 그, 그, 그러니까 시원하게 먹어야 될 때 포도당의 특징이 먹으면 이렇게 딱 먹었을 때 입에 딱 닿으면은 다른 당보단 좀 깔끔하고 시원한 맛을, 화한 느낌을 주지.
화한. 그쵸.
그래서 그런 크림류나 이런 걸 만들 때 요 포도당을 설탕 대신 포도당을 좀 첨가를 같이 해주시면 훨씬 깔끔하고 단맛은 덜 느끼고 시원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당을 사용하실 때 제일 하나 중요하게 여기셔야 될 게 뭐냐면, 빵에서 당은 이스트의 먹이거든요. 그래서 단맛을 내기 위해서 넣는 게 아니라 이스트의 먹이를 위해서 넣는 거고, 케이크에서의 설탕은 어떤 거냐? 단맛을 주는, 그러니까 맛을 내는 감미도의 역할을 첫 번째예요. 예. 빵에서는 감미도가 첫 번째가 아니에요. 발효가 첫 번째야.
네.
근데 과자에서는 뭐가 첫 번째야? 감미가 첫 번째야. 예. 두 번째, 쿠키에서도 감미가 첫 번째야. 근데 또 식감도 있어, 그치?
그쵸. 그쵸.
그치? 근데 스폰지는 뭐가 첫 번째야? 보습이야.
음.
어, 처음에는 감미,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오래가는 거.
저장.
어, 저장성. 음, 말 그대로 저장성에서 오래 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쓰는 거야. 그래서 얘는 다 여기 당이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지만 얘마다 다 틀려요. 이 당들을 적절하게 적재적소에 맞게끔 쓰면 훨씬 더 건강하고 맛있고 풍성한 행복해지는 맛을 낼 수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
여기까지.
우리 여기 또 출연해주신 최보명 군 파이팅!
학교에서
안녕! 다음 시간에 봐요! 이거 구독, 추천 많이 사랑합니다.
좋아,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이거 해주세요. 안녕!